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원가 계산의 기초 관련된 핵심 이론 정리 및 객관식 기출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원가와 원가회계 개념, 원가회계 목적을 볼게요. 원가회계는 정보 이용자의 다양한 의사결정에 필요한 우순정보, 원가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재무제표 작성에 필요한 원가 자료 제공하는 게 목적이다. 밑에 일 번, 이 번, 삼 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무회계와 관리회계 차이점. 관리회계는 내부 보고 목적이고 정보 이용자가 내부 이용자, 일정한 작성 기준, 일반 기업의 기준 등 작성 기준이 있다 없다? 없다. 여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원가의 분류 거의 매회 출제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중요해요. 원가 분류. 첫 번째, 발생 형태에 따라서 세 가지, 재료비, 노무비, 경비로 분류하죠. 이 제조 경비, 경비는 다시 월할 제조 경비, 측정 제조 경비, 지급 경비, 발생 경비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측정 제조 경비는 계량기에 따라서 측정이 가능해요. 지급 경비는 그 소비액, 매월의 소비액을 지급하는 경비를 의미하는 거죠. 당월 소비액은 당월 현금 지급액에서 당선 전미 빼고 당월 선급액 빼고 전월 미지급액 빼고 나머지는 더하시면 돼요. 전월 선급액 더하시고 당월 미지급액 더하시면 발생주에 따른 소비액이 나옵니다. 발생 경비는 현금의 지출 없이 발생하는 경비로서 뭐 감모 손실 등이 여기에 해당하겠죠. 그 밑에 보시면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직접 원가와 간접 원가로 구분이 되어지는 거예요. 직접 원가는 특정 제품에 직접 추적할 수 있는 원가를 말하고, 간접 원가는 공통 원가죠. 둘 이상의 제품을 제조하기 위한 공통 원가가 간접 원가가 되어집니다. 제조활동 관련성에 따른 분류, 관련 있으면 제조 원가, 관련이 없으면 비제조 원가가 됩니다. 먼저 제조 원가는 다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지는 거죠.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이 재료비, 노무비, 경비는 추적 가능성에 따라서 추적 가능하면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경비. 추적이 불가능하다. 그때에는 간접 재료비, 간접 노무비, 간접 경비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여기에서 나온 게 제조원가 삼 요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나머지 더해서 뭘 한다? 그렇죠. 제조 간접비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직접 재료비, 두 번째 직접 노무비, 세 번째 제조 간접비가 제조원가 삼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합격 팁, 직접비, 기본원가 또는 기초원가라고도 해요. 기초원가는 뭐다? 직접 재료비 더하기 직접 노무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 전환원가는 뭐가 될까요? 뭐 더하기 뭐? 그렇죠. 직접 노무비 더하기 제조 간접비가 됩니다. 제조활동과 관련이 없는 원가가 비제조 원가죠. 기간비용, 손익계산서 판관비에 해당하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제조원가인지 판관비인지 비교하는 문제가 가끔 출제가 되어 제조원가는 어디에서 발생이 되었다? 그렇죠. 공장이죠. 공장. 비제조원가는, 판관비는 공장에서 발생된 원가가 아니에요. 본사, 사무실 등에서 발생된 원가가 판관비가 되겠습니다. 원가 행태에 따라서 어떻게 구분이 되어진다? 그렇죠. 원가 행태에 따라서 변동원가, 고정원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고, 다시 변동원가는 변동비, 준변동비가 있죠. 변동비는 조업도의 증감에 따라 원가 총액은 증감하나 단위당 변동원가는 조업도의 변동에 관계없이 일정한 형태 원가를 의미하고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변동 제조 간접비는 변동비에 해당합니다. 이거 중요하죠. 준변동비는 조업도 변화에 관계없이 총원가가 일정한 고정원가와 변동원가 두 부분으로 구성된 원가, 혼합된 원가를 의미하죠. 준변동비라고 하고, 여기에는 전기요금, 택시요금, 뭐 전력비 등이 있어요. 고정비 성격과 변동비 성격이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게 준변동비가 되겠습니다. 고정원가는 고정비, 그 밑에 준고정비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는데, 먼저 순수한 고정비는 고정원가는 조업도의 변동과 무관하게 원가 총액은 일정하나 단위당 고정원가는 조업도 증감에 반비례하는 형태 원가입니다. 뭐가 있죠? 공장 임차료, 보험료 등이 있습니다. 준고정비, 준고정비는 특정 범위 조업도 내에서는 총원가가 일정하지만 조업도가 특정 범위를 벗어나면 일정의 만큼 증가 또는 감소하는 원가 형태를 뭐라 한다? 준고정비. 생긴 모양이 계단 형태이기 때문에 계단 원가라고도 합니다.
중요하고요. 밑에 오 번, 그러니까 합격 팁 다 아실 거예요. 중요하죠. 밑에 오 번, 의사결정과의 관련성에 따른 분류. 의사결정과 관련이 있다. 기회원가, 기회비용이죠. 기회원가는 자원을 다른 대체적인 용도에 사용할 경우 얻을 수 있는 최대 효익, 최대 금액을 의미합니다. 이 번 매몰원가. 매몰원가는 과거의 의사결정으로 인하여 이미 발생한 원가로서 대안 간의 차이가 발생한다, 발생하지 아니한다. 발생하지 아니하는 비관련 원가가 매몰 원가가 되어지는 거죠. 지금부터 객관식 기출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